안녕하세요 여러분, 써니입니다. 오늘은 요 봄 데일리 메이크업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마스크 아래서 내 피부가 정말 숨을 쉴 수 있고 내 피부가 편안한 파운데이션 프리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파운데이션 프리 메이크업을 검색을 해보면 뭔가 내추럴한 메이크업 영상들이 더 많은 것 같아서 파운데이션프리지만 정말 할 건 다 한 이목구비가 그래도 많이 살 수 있는 꾸꾸꾸와 꾸안꾸 그 사이의 느낌을 살리면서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굉장히 햇빛이 강한 날인데요. 벌써 봄이에요, 여러분. 일단 오늘 메이크업을 시작하기 전에 facial 트리트먼트를 조금 해줄 건데요. 오늘 파운데이션은 바르지 않을 거니까 피부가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를 할 수 있도록 마스크팩을 먼저 해줄 거예요. 이거를 써줄 거예요. 포레오 UFO 제품입니다. 되게 귀엽게 생긴 기계인데 예쁘죠? 이거는 smart facial 마스크예요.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사실 이 제품에 대해서 늘 제가 궁금했었는데 이번에 사용하게 되면서 되게 꿀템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피부 타입별로 이렇게 전용 마스크 시트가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는데 이거는 콜라겐이 함유된 거, 이거는 brightening. 오늘은 수면 부족이기도 하고 그리고 어제 제가 사실 김치라면을, 컵라면을 먹고 자는 바람에 얼굴이 진짜 많이 부었어요. 그래서 지금 오후 1시 46분인데도 <laughs> 아직 얼굴에 붓기가 안 빠져서 오늘은 이겁니다. Shimmer Freak 써줄 거예요. Shimmer Freak는 카페인이 이렇게 함유되어 있다고 써있어요. 그래서 다크서클을 감소해주고 그리고 빛을 반사하는 그런 입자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이 Shimmer Freak인가 봐요. 다크서클 보이시죠, 여러분? 이거를 열면 안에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걸 빼주면 이렇게 시트가 하나 나옵니다. 여기서 이 동그란 걸 빼주고 얘 위에 이렇게 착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 위에 다시 동그란 걸 끼워주고 이렇게 마스크 시트를 끼워줬고 저는 전용 앱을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그럼 트리트먼트들이 이렇게 뜨는데 오늘은 Shimmer Freak를 사용할 거니까 이렇게 시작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이드를 해주는데 이게 온기 모드랑 냉기 모드가 있는데 이 트리트먼트는 붓기를 빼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냉기를 사용합니다. 딱 느껴봤을 때 시원해요. 차가운 느낌이 들어요. 눈 주변에 이렇게 둥글게 마사지 해주면 붓기가 그래도 빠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또 이렇게 불빛이 바뀌는데 LED 테라피까지 있어가지고 피부 안에까지 속까지 좀 건강해지는 느낌?
좀 끝나서 아쉬우니까 한 번 더 할게요. 평소에 피부과를 안 가거든요. 그래서 따로 관리를 안 받는데 뭔가 집에서 테라피를 받는 느낌이고, 이게 딱 하루에 90초만 신경 써주면 되는 거니까 스킨케어 루틴에 넣어볼 만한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제 마스크를 했으니까 나머지 스킨케어를 좀 해줄게요. 오늘은 이 세럼을 써줄 거예요. 스킨앤랩 닥터 더마 솔루션 밀키 세럼. 그냥 되게 촉촉한 세럼인데 이거를 살짝 발라줄게요. 좀 너무 너무 촉촉하면은 화장이 밀리니까 진짜 딱 흡수될 만큼만 이렇게 세럼을 발라줄게요. 이제 크림을 좀 발라볼게요. 샤넬 르블랑 크림입니다. 아무튼 스킨케어는 거기까지 하고요. 피부가 벌써 되게 촉촉해지고 광택이 생겼어요. 이제 오늘 굉장히 햇볕이 강한 날이기 때문에 선크림을 발라줄 건데 아이오페 UV 실드 선 안티폴루션입니다. 자외선이랑 미세먼지로 이렇게 보호하는 제품인데, 뉴욕에는 미세먼지 같은 게 막 한국처럼 엄청 많진 않지만 pollution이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뭔가 밖에 나가서 돌아올 때 뭔가 찝찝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anti-pollution 있는 제품이 있으면 저는 항상 너무 좋아합니다. 오늘은 파운데이션을 안 바를 거기 때문에 선크림을 이렇게 발라주면은 요 약간의 백탁이 좀 피부 tone up을 해주니까 약간 톤업 크림처럼 피부에 발라주고, 요 제품은 좀 묽어서 블렌딩이 되게 잘 돼서 좋아합니다. 피부가 완전 저 수분을 먹은 듯한 그런 느낌을 주네요, 지금. 이렇게 산뜻한 피부로 시작을 해서 이렇게 피부 베이스는 거의 터치를 안 할 거기 때문에 오늘 메이크업은 아이 메이크업과 립 그리고 색조, 전체적인 색조에 집중을 하면서 해볼 텐데요. 솔직히 파운데이션프리 메이크업이면은 베이스를 하면 안 되는데 컨실러 정도는 해줄 수 있다고 봐요, 저는. 그래서 컨실러를 막 떡칠하는 건 아니고 요거는 카샤 뷰티의 Don't Settle 컨실러인데 요거 리퀴드 컨실러를 정말 소량만 살짝 이렇게 덜어가지고 정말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아이라이너 브러쉬예요. 진짜 조그만 것들만 가려줄 텐데 사실 오늘 여기 보이시죠? 여기와 여기 볼에 여드름 같은 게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만 살짝 커버해주는 거죠. 다크서클이 진짜로 심한 부분, 여기 앞쪽이거든요, 대부분. 이렇게 이렇게 파여있는 다크서클 보이시죠? 여기만 진짜 내 피부와 똑같은 컬러의 컨실러로 그냥 살짝만 밝혀주는 거예요. 여기도 하나 있는데 가볍게 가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피부에 좀 붉은 부분들, 예를 들어서 이런 코 밑에, 저는 여기가 좀 붉거든요, 지금. 그래서 진짜 얇게, 다른 곳은 터치를 아예 안 했고요. 컨실러만 정말 소량으로 발랐고 거기서 베이스 메이크업은 마무리해줍니다. 이제 음영을 조금 넣어줄 건데 매트 스킨 스틱 펜티 뷰티의 모카라는 컬러예요. 그래서 크림 contouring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손에 살짝 묻혀가지고 쉐딩을 하고 싶은 부위에만 이렇게 쉐딩을 살짝만 해줄게요. 손에 묻혀서 해줄 건데 이렇게 contouring 하고 싶은 코 쪽, 코 contouring을 자연스럽게 해줍니다. 아무래도 맨 피부이다 보니까 그냥 막 블렌딩 하셔도 좋아요. 이렇게 코 끝에 contouring 살짝 해줬고 저는 턱 쪽에 이렇게 조금만 쉐딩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맨 피부 위에도 쉐딩을 조금 해줄 수 있죠. 이제 바로 눈썹으로 넘어가 볼 텐데 눈썹은 펜슬로 이렇게 채워줄게요. 눈썹 탈색을 좀 해줘야 되는데 지금 눈썹이 너무 많이 자랐네요. 눈썹이 다시 검정색이 됐어요. 아니, 눈썹은 진짜로 신기한 게 탈색을 해도 다시 검정색으로 돌아옵니다. 왜 그런 걸까요, 여러분? 탈색을 해도 원래 색으로 돌아와요. 좀만 지나면. 눈썹이 머리카락처럼 자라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탈색을 해놓으면 검정색으로 이렇게 변하는지. 얼굴을 자주 씻어가지고 색이 빠지는 건가? 의문이네요, 여러분. 요즘 좀 길게 그리려고 하고 있어요. 길어야지 좀 제 얼굴이 작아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아이 메이크업은 일단 Urban Decay primer potion을 발라주고 시작할게요. 컨실러 같은 제품이긴 한데 섀도우 발색이 더 예쁘게 올라가고 아이섀도우도 번지지 않고 오래 갑니다. 눈 밑에도 살짝 발라주면서 손으로 블렌딩 해줄게요. 사실 낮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면은 좀 시끄럽기도 하고 밖에 그리고 햇볕이 좀 왔다 갔다 해가지고 그래도 좀 내추럴한 라이팅에 화장 이렇게 하는 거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좀 피드백을 주세요, 여러분. 이 스튜디오 라이팅이 좋은지 좀 라이팅이 좀 바뀌더라도 좀 자연스러운 광이 좋으신지 최대한 그래도 색감은 잘 보이도록 제가 노력을 할 테니까 오늘은 나타샤 데노나의 Tropic 팔레트. 이 팔레트 정말 너무 좋아하는데 봄이나 여름이 되었을 때 무조건 사용하는 팔레트입니다. 여기 음영 컬러들과 발색이 진짜 너무 좋아서 진짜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일단 좀 생기 있고 컬러풀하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음영 컬러보다 핑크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줄게요.
이거는 매트한 핑크 컬러입니다. 좀 웜한 피치 핑크 컬러랄까요? 뭔가 봄이니까 이런 컬러를 사용하고 싶어지네요. 바로 그냥 발라줄게요. 이렇게 눈두덩이에 붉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블렌딩을 잘 해주면서 딱 중간까지 블렌딩을 해줄게요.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붉은 브라운 컬러를 발라줄게요. 이 컬러는 여기 끝부분, 쌍꺼풀 끝부분에 발라주면서 여기에 음영을 넣어줄 텐데, 그리고 이 컬러를 삼각존에도 발라주면서 앞쪽으로 컬러를 데려올게요. 요렇게 이 컬러를 발라줄게요. 진짜 연한 밀크 피치 컬러? 이 컬러는 애교살 전체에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제 여기서 좀 갑자기 브론즈 컬러를 발라줄 건데, 컬러팝의 동물의 숲 컬렉션 아이섀도우 팔레트인데요. 이런 컬러들이 있어요. 너무 귀엽죠? 방금 사실 지금 여기다가 커피를 쏟았어요. 근데 이런 컬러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브론즈 copper 컬러를 쌍꺼풀 위주로 발라줄 겁니다. 여기 쉬머한 copper 컬러예요. 작은 브러쉬로 좀 블링 블링하게 쌍꺼풀 위주에만 이렇게 발라뒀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팔레트에 또 들어가 있는 매트한 다크 브라운 컬러 요거를 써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아이라인. 오늘은 사실 아이라인을 그리지 않을 거라서 이걸로 끝낼 겁니다. 뭔가 이렇게 희미하게 얇게 빼줍니다. 이렇게 라인을 좀 자연스럽게 섀도우로 빼주면 그러면 아이 메이크업이 좀 덜 부담스러운 느낌이 들 거예요. 이제 여기서 애교살에는 이것도 진짜 귀여운 팔레트인데 헬로키티 팔레트. 옛날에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 올린 적이 있는데 많이들 물어보신 팔레트예요. 이거 진짜 이쁜데 여기서 핑크 컬러를, 이 핑크 컬러를 애교살에 발라줄게요. 여기서 요 홀리카홀리카 아이스팩 글리터 요거를 써줄게요. 이건 제가 진짜로 좋아하는 글리터인데 이거를 애교살에 가운데에만 발라줄게요. 오늘은. 여기 좀 큰 펄들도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동공 바로 아래쪽에만 이렇게 발라줄게요. 이거 바르면 진짜로 눈이 빛나요. 이렇게 발라주고 속눈썹 컬링을 좀 해줄게요.
햇볕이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스카라를 좀 해줄 건데 이건 투쿨포스쿨 마스카라입니다. 아트클래스. 이거 한때 제가 진짜로 잘 썼는데 아직도 잘 쓰고 있어요. 진짜 지속력이 갑인 제품입니다. 속눈썹은 최대한 깔끔하게 이렇게 한 올 한 올 마스카라로 잘 빗어주면서 올려줍니다. 이 제품은 진짜로 빗는 대로 고정이 돼가지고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무슨 마스카라에 헤어스프레이를 넣은 것처럼 이렇게 고정이 너무 잘 돼요. 말이 안 돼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고정이 딱 잘 되죠? 너무 신기합니다. 자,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건데요. 오늘은 먼저 요거 어뮤즈의 크림 매트 2호 로즈 마멜레이드 컬러입니다. 요거는 약간 MLBB 컬러의 립인데 블러셔로 사용할 거예요. 톡톡톡 치면서 블렌딩 해줄게요. 사실 블러셔는 원래 좀 오렌지 컬러? 그런 거를 쓰려고 했는데 일단 그래도 뭔가 오렌지와 핑크 그 사이 느낌을 내고 싶어가지고 일단 이런 생핑크라고 해야 되나? 이런 생핑크 컬러를 베이스로 일단 깔아주고, 그리고 이제 이거 위에 피치 컬러 블러셔를 하나 더 발라줄 건데 이거는 삐빕 바이 어뮤즈 푸딩 치크 1호 방송부장 one pick peach 1호입니다. 크림 블러셔예요, 이것도. 근데 이거는 이렇게 귀엽게 퍼프가 작게 들어가 있고 이거를 이거 위에다가 얹어주듯이 한 번 더 발라줄게요. 립을 이제 해줄 건데 립은 립멜의 키스프루프 립 컬러. 저번에도 이 제품을 써줬어요. 저번이랑 색상이 좀 다른 컬러인데 컬러는 210번 플러티 플링입니다. 한 번 바르면 진짜 계속 머무릅니다. 안 없어져요, 진짜. 요즘 시국에 또 마스크를 써야 되니까 마스크에 안 묻는 그런 제품을 가져와 봤어요. 세팅이 되기 전에 빠르게 이렇게 입술 전체에 발라줍니다. 그렇게 해주고 이제 파우더 처리를 살짝만 해줄 건데 이글립스의 블러 파우더 팩트 하이라이팅도 살짝 되도록 21호를 사용해줄 텐데 유분기가 많이 올라오는 이런 모공이 있는 부분, 저는 여기 다크서클이 있는 여기 눈 밑에 발라주고 유분기가 올라오는 코 그리고 이마에 이렇게 이렇게 터치해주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오랜만에 하이라이터를 조금 발라줄 건데 옛날에 제가 정말 애용했었던 샬롯 틸버리의 골드 하이라이터? 골드바 하이라이터인가? 최근에 써봤는데 아직도 정말 너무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이런 되게 큰 블렌딩 브러쉬에 묻혀서 하이라이팅을 볼에 살짝만 해줄게요. 이런 부분들을. 그리고 원하시면 코끝에도 브러쉬로 섀도우 블렌딩이 시작되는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에 살짝만 발라주면서 블렌딩. 그리고 밑속 눈썹에도 마스카라 발라줄게요. 자, 그렇게 하면 메이크업 끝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메이크업이 끝나니까 햇볕이 딱 좋은 앵글에 들어왔어요, 지금. 이 메이크업을 하니까 되게 진짜로 뭔가 봄이 온 것 같고 기분이 좋아요. 이 햇살 아래서. 이제 메이크업 픽서로 메이크업 마무리 해줄게요. 그렇게 해서 오늘 파운데이션 프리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되게 블링 블링하게 렌즈도 사실 오늘 핑크색이거든요. 그래서 생기 가득한 메이크업을 오늘 해봤는데 파운데이션 프리지만 너무 자연스럽지만은 않고 이런 시국에 또 피부가 좀 숨 쉴 수 있는 이목구비가 되게 예뻐 보일 수 있는 메이크업을 보여드렸는데 마스크를 계속 끼고 있으면 트러블도 나기도 하고 하니까 베이스 메이크업은 스킵하고 메이크업을 하는 그런 추세인 것 같은데요. 맨날 이렇게 파운데이션 바르고 쿠션 바르고 그럴 순 없잖아요. 가끔은 그냥 내 피부가 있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그냥 내 주근깨들도 이렇게 살짝 비추면서 뭐 점들이나 아니면 모공들 그냥 있는 그대로 이렇게 보여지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 피부는 숨을 쉬고 그리고 화장하는 재미도 또 빼먹지 않는 그런 메이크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메이크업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여러분들 잊지 말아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뿅!